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이번 영상 컨텐츠는 누구나 쉽고 간단하게 용돈을 벌 수 있는 앱테크 추천하는 단골체인을 소개해 드릴게요. 저도 이번에 어플을 설명하면서 알게 되었는데 매우 쏠쏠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 이렇게 후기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 단골체인은 온 오프라인 미션 수행을 통해 코인을 획득하여 사용할 수 있는 리워드형 앱테크 어플리케이션이고, 단골체인의 코인이란 사용자가 획득하여 사용할 수 있는 포인트예요. 사용자는 다양한 미션을 통해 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고, 실제 적립된 포인트는 쿠폰 구매 및 현금화 등 다양한 방법으로 사용이 가능해요. 단골체인 어플리케이션은 현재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안드로이드 버전을 다운로드할 수 있어요. 그럼 저와 같이 다운로드 후 어떻게 이용하는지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단골체인 어플리케이션을 다운로드 후 회원가입을 진행했고 이렇게 앱을 실행했어요. 단골체인에서 알림을 보내고자 합니다. 허용 버튼을 눌렀고 동의를 하면은 포인트도 적립이 돼요. 단골체인 어플은 직관적인 사용 방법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럼 포인트를 어떻게 획득하는지 포인트 획득 방법부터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 방법은 파트너 광고를 채굴하고 코인을 받는 파트너 채굴이 있어요. 이렇게 클릭을 하면 두 가지가 나오고 위에 거 먼저 클릭 후 들어가 볼게요. 개인정보 수집 동의가 떠서 동의 버튼을 누르면은 리워드 충전소가 나오고요. 전체, 참여 적립, 쇼핑 적립 이렇게 탭이 나누어져 있고요. 저는 일단 전체 탭으로 한번 싹 살펴봤어요. 그랬더니 회원 가입도 있었고 구독하는 방법도 있었고 클릭형도 있었고 굉장히 다양했어요. 쇼핑 적립은 쇼핑 후 단골체인 코인을 받을 수 있어요. 저는 참여 적립 탭으로 들어가 가장 쉬운 클릭하기로 먼저 포인트 일을 획득했어요.
다음은 참여 적립 중 구독하기로 한번 포인트를 획득해 볼게요. 먼저 방법은 구독하러 가기를 클릭한 다음에 구독 버튼을 누르고 화면을 캡처해서 업로드하면은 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어요. 저는 강원일보를 이렇게 들어간 다음에 구독을 했고요. 구독을 하면은 구독 중에 뜨더라고요. 한 번 더 확인을 한 다음에 캡처를 해서 업로드를 했습니다. 리워드 충전소 참여 적립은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서 빠르게 누구나 쉽게 할 수 있고요. 구독하기, 앱 내려받기, 가입하기, 이벤트 참여 등 다양해가지고 본인에게 맞는 걸로 포인트를 채굴하시면 됩니다. 파트너 채굴 중 아래 걸 눌러서 또 들어가 봤습니다. 들어가 봤더니 간편, 구독, 좋아요, 참여, 쇼핑이 있었고 또 클릭으로 이렇게 일 코인을 받을 수 있는 게 있어서 바로바로 클릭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쉽고 빠르게 또 이 코인을 획득했고요. 그리고 밑에도 다양한 미션들이 있어서 맞는 미션을 수행 후 포인트를 획득하시면 돼요. 동영상 시청 후 포인트를 획득하는 방법이 있어서 시청을 한번 해봤습니다. 삼십 초 이상 시청하면 시청 완료 버튼을 클릭할 수 있게 파란색으로 바뀌더라고요. 클릭을 하고 구 포인트를 얻었습니다. 다음은 큐알 미션으로 온 오프라인 가맹점 방문 후 큐알코드를 스캔해서 포인트를 획득하는 방법이 있어요. 다음은 퀴즈 채굴로 퀴즈를 풀고 포인트를 획득하는 방법이에요. 퀴즈 채굴을 하고 받는 포인트가 쏠쏠해서 하나 더 진행했어요. 꼼꼼하게 광고를 읽어보면은 누구나 쉽게 풀 수 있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다음은 광고 채굴로 광고를 시청하고 포인트를 획득하는 방법이에요. 이렇게 광고를 클릭하면은 보상받기 숫자가 줄어들면서 클릭할 수 있게 뜨더라고요. 클릭을 했더니 백 코인을 바로 획득했습니다. 요것도 쏠쏠해가지고요. 바로 또 하나를 진행했어요. 마지막은 미션 채굴로 다양한 미션을 수행하고 포인트를 획득하는 방법이에요.
이번에는 포인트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코인 전송이 있어 획득한 코인을 친구한테 전송할 수 있어요. 두 번째 방법은 쿠폰 구매가 있어 현재 지에스이십오, 스타벅스, 맥도날드 기프티콘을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해요. 지에스이십오 이천 원권인데 천사백 코인으로 구매가 가능하고 지에스이십오 삼천 원권은 이천백 코인으로 구매가 가능해요. 현재 제가 천구백 원이 있어서 조금 더 모아서 지에스이십오 삼천 원권을 구매해야겠어요. 세 번째는 기부 전송으로 등록된 후원단체 리스트 중 원하는 곳에 기부가 가능해요. 그리고 네 번째는 현금 환전도 가능해 만 코인부터는 현금으로 환전이 가능해요. 획득한 코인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으니까 원하는 방식으로 활용하시면 돼요. 이상 오늘은 누구나 쉽고 간단하게 용돈을 벌 수 있는 앱테크 단골체인을 소개해드렸어요. 여러분도 설치 후 코인 채굴 함께해서 우리 용돈 벌어보자고요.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